우리 골로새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아멘, 아멘. 오늘 자람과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성도는 자랍니다. 수많은 질고와 눈물과 분투가 있지만 성도의 본질은 자람입니다. 자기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고 신령한 삶에 목마른 사람이 있다면 그는 반드시 주께 합당하게 행하기를 원하고 범사에 그를 기쁘시게 하기를 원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자라가고 계십니까? 여러 가지의 아픔이 있고 넘어짐이 있고 실수가 있고 실패가 있지만 성도는 그 안에 내가 자라고 있음을 분명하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아이들이 크지 않고 꽃이나 나무가 자라지 않는다면 사람도 걱정이 됩니다. 동물과 식물이 건강한 생명이 있다는 것이 성장과 자람과 열매를 통하여서 드러난다면 우리 영혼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건강한 영혼은 반드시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진실하고 거룩한 성도의 삶에 영적 풍성함과 영적 자람과 영적 행복과 영적 성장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거, 이 자람이 우리가 더 많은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받고 더 많이 보호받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런 자람과 칭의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완전한 의로운 자입니다. 완전히 용서를 받은 자입니다. 완전한 보호가 있는 자들입니다. 그 완전한 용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보호하심에는 더하거나 뺄 것이 없어요. 성도의 삶에 있어서 그러나 우리의 삶에 겸손과 열정과 용기와 이 믿음과 사랑과 희망과 같은 것들은 많을 때도 있고 적을 때도 있고 강할 때가 있고 약할 때가 있고 왕성할 때가 있고 무기력할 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사람마다의 그 시기와 때에 자라는 정도가 다르고 열매의 크기들이 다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은 완전한 구원을 얻은 자, 완전한 보호를 받은 자, 완전한 거룩을 주 예수의 십자가 앞에서 우리에게 주어졌다면 그 성도는 반드시 사랑에 있어서, 믿음에 있어서, 겸손에 있어서, 온유에 있어서, 절제에 있어서, 이 용기에 있어서 이 모든 것들이 자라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삼 절에는 우리의 믿음이 더욱 자라간다고 이야기합니다. 고린도 후서 십 장 십오 절 말씀에도 우리의 믿음이 자라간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에는 우리 사랑이 더욱 많이 넘치게 된다고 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구 절에는 사랑이 점점 풍성해진다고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에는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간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우리 안에 있는 이 사랑이 더더욱 풍성해집니다. 죄에 대한 인식이 더더욱 깊어집니다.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더 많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실수하고 넘어질 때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그것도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의로, 나의 의지로, 나의 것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없는 자임을 철저하게 느끼는 것입니다. 사단은 조롱합니다. 또 넘어지냐? 넌 별 수 없어. 별 볼 일 없어 라고 얘기해도요, 참 우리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나 놀라운 거는 그 죄의 깊음과 그 죄의 크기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은혜도 더 넓어지는 거 아십니까? 우리 안에 사랑을 말하고 용서를 말하고 하나님의 생명을 말하는 자들의 특징을 보면요, 자기 자기가 더 용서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예요. 더 용서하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인의 법칙은요, 막 마음이 넓어서 막 사랑이 넘쳐서 용서하고 사랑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내가 많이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내 허물이 크기 때문에, 내, 내가 더더욱 죄인 중에 괴수였기 때문에 그 은혜와 사랑의 크기가 더 크기 때문에 그 사랑을 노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자라갈 때 죄에 대한 인식이 더더욱 깊어집니다. 더 이상 나에 대한 자랑은 없습니다. 나의 의도 없습니다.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더 많이 보게 됩니다. 믿음과 사랑이 자랍니다. 더해갑니다. 갈수록 세상의 명예와 돈과 사람에게서 안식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분이 나의 구주라는 것, 갈보리 언덕에 십자가가 있다는 것에 대하여서 내 마음의 속사람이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참 성도인지를 알고 싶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안에 기쁨이 넘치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나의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내가 십자가를 붙들고 있는지를 보면 됩니다. 세상 사람들 십자가 부끄러워하고 십자가 모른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성령에 거하는 성도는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 그 발걸음이 돌아오고 방황했던 마음이 붙잡혀지고 그 생각이 사로잡혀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꼭 붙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과 능력을 알아갑니다. 그분의 마음과 의도를 알아갑니다. 이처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자라갑니다. 희망이 더더욱 빛나고 사랑이 더더욱 커지고 영적인 사모함이 두드러집니다. 저는 우리 순복음 성도라면 반드시 이 영적인 사모함은 방언으로 드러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방언 앞에 중언부언하는 게 아닙니다. 그, 마, 그 방언 앞에 서는 시간은 하나님 앞에 나를 완전히 굴복시키고 순종하는 시간입니다. 내 혀를 맡기고 내 의지를 맡기고 내 시간을 맡기는 겁니다. 저도 방언을 하다 보면 삼십 분 한 시간 느낌과 감정이 아무것도 요동하지 않을 때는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도 듭니다. 이 시간에 내가 말로 기도하면 더 많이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굳이 내가 이 한 시간, 이 두 시간을 이렇게 시간을 낭비해야 되나 이런 생각 들 때가 있었습니다. 방언 기도하는 건 시간 낭비하는 게 아니에요. 영적으로 강해지는 겁니다. 영적으로 깨어나는 시간입니다. 육으로는, 혼으로는, 이 감정으로는 어떤 변화가 없을지라도 내 영이 깨어나는 겁니다. 영이 깨어나지 이 영이 하나님께 반응하는 것입니다. 우린 영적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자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라갈 때 우리 안에 큰 기쁨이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라갈 때 농부는요, 자신이 애써 가꾼 작물이 무성하게 자라 열매 맺는 것을 보고 싶어 합니다. 저도요, 우리 아이 셋을 키우지만 이 아이들이 마냥 어린아이가 되지 원치 되는 거 원치 않아요. 중학생이면 중학생대로, 초등학생이면 초등학생대로, 다섯 살 배기면 다섯 살 배기대로 그 연령에 맞게 아이들이 자라길 원해요. 우리 다섯 살 아이는 참 이런 설교 시간 이런 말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똥을 못 싸요. 똥을 못 싸요. 진짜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정말 감사하시면 얘는요, 한번 화장실 들어가면요, 하, 하여간 일단 식은땀과 비지땀을 같이 흘리고요, 울면서 시작해요. 그게 뭐 안 좋은 거죠. 그때에 맞춰서 이게 넘어가야 돼요. 근데 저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둘째도 첫째도 경험해 봤기 때문에 뭐예요? 그 때가 지나면 또 다 괜찮아집니다. 때가 지나면 자라게 됩니다. 그거요, 넉넉히 승리합니다. 예, 그래서 요즘 우리 아이가 승리함을 모습을 보면서 <laughs> 별걸 다 승리하네 <laughs> 하는 모습에서 안심하고, 아, 이 아이가 자라고 있구나, 많이 컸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농부가 되지 않아서 그런 걸 잘 모르겠는데 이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때에 맞게 아이가 자라고 때에 맞게 말을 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아이의 마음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 말씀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하나님은요, 자신의 모든 백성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특히 자라가는 그 백성을 바라보시면서 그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이 어두운 혼미한 세상 가운데 우리 자신이 복음의 편지가 되고 믿음의 증거가 되고 사랑의 말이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 꼭 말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많은 시련과 환난으로 인하여서 신앙이 자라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크고 작은 환난을 당합니다. 제가 어제 또 예배를 드리러 갔는데 차 안에서 우리 성도님 두 명이 참 그렇게 안 생기셨는데 갑자기 옛날 이야기를 하시면서, 목사님 저는 옛날에요 그 뭐예요 그 하여간 뭐 잠 안 올 때 뭐 하여간 무슨 약 같은 거 약을 대야에 타가지고 약 먹고 죽으려고 했었어요. 아유 아유 지역장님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 그거 다 토해내게 하셔가지고 살았어요. 근데 얘기가 거기서 <laughs> 끝나지 않았습니다. 웃을 일이 아닌데 뒤에 있던 또 한 지역장님이 저는 목매달아 죽으려고 그랬어요. 아, 우리가 다 죽을 자들이었군요. 저는 이미 죽었던 자예요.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갑니다. 각각의 사람들의 사연을 들어보면요, 참 기가 막힌 사연들이 있어요. 아, 제가 그걸 보면서 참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저는 놀래지도 않아요. 왜요? 저도 나 박준영은 예수와 함께 죽고 나 박준영은 예수와 함께 산 자로 그 복음의 처절한 죽음과 생명을 경험해 봤기 때문에 그러한 일생의 고백에 놀라지도 않아요. 참 우리를 그러한 절망의 고백, 우리 죽을 자에서 산 자로 바꾸신 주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환난과 고통이 없는 자가 있습니까? 우리가 이 믿음의 이 신앙의 발걸음을 열 때 우리 안에 눈물이 없던 자들이 있습니까? 우리 안에 이해되지 않는 골짜기를 지나보지 않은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누구 하나 붙들고서 그 인생의 사연을 들으면요, 저는요 우리 권사님들 붙들고 길게 얘기 안 하려고 해요. 한 번 붙들면 어떻게 돼요? 전화기 한 번 붙들면 그냥 두 시간 세 시간이에요. 나도 할 일이 진짜 많은데 한 번 이게 그냥 교회 얘기 아니라 인생의 한을 얘기하기 시작하잖아요. 한 멀리 찾을 것도 없어요. 우리 엄마만 봐도 그냥 보따리를 풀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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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끝나지가 않아요. 근데 이 보따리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이 보따리 풀고 가야 되잖아요. 근데 풀면 또 다시 담아. 또 짊어지고 있어. 와, 이건요 진짜 우리 안에 보따리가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다 그 시험과 환난, 눈물 가운데 우리는 그 보따리를 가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탁월한 성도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이건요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뿐만 아니라 제가 읽은 책인 천오백 년도에 그 귀한 우리 신앙의 선, 선배들이 쓴 책을 읽었는데 거기에도 동일하게 나와요. 탁월한 성도 중에 환난과 시험을 당하지 않은 자들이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들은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고난을 통하여서 온전하게 된 자들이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고 성도의 이야기인 줄로 믿습니다. 고난이 오면요, 환난이 오면요, 이해되지 않는 상황들이 많기 때문에 내 육으로는 싫습니다. 싫습니다. 내 육으로는요, 그 시간이 참 달갑지 않습니다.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시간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러나 영적으로 볼 때는 그게 와야만 육이 깨어집니다. 옛 사람이 죽는 것입니다. 나의 견고한 자아가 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서 믿음이 자랄 때는 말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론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듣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얼마나 많이 들었습니까? 아니, 듣는 거 뭐 그냥 여기 자리에서 들을 뿐만 아니라 얼마나 많은 설교가 있고 말씀들이 있습니까? 그런데요, 진짜 우리가 바뀌는 거는 이 말씀이 귀에서 가슴으로 내려요. 이 환경을 통하여서 이 육이 깨어질 때, 우리 안에 이 겉에 겉모습이 깨어질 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귀한 생명으로 새롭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손을 들어야 돼요. 비워야지 채워져요. 참 주님 앞에 나가는 법칙은요, 참 두렵고 염려가 되는 거긴 하지만 내가 죽어야 삽니다. 죽으면 그게 끝이 아니에요. 예수의 생명으로 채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포도나무를 다듬는 전정가위와 같고 금을 정련하는 용광로와 같은 것이 우리 인생의 고난이고 우리 인생의 환난입니다. 근데 저는요, 이 은혜 안에서 우리가 자라갈 때 오랜 신앙의 연조를 가졌다는 것에 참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인생에 이 신앙의 자람은요, 결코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가고 믿음이 자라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람도 서로를 알아가는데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하루아침에 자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라기 위해서는요, 긴 세월 동안에 환난과 폭풍을 극복하고 이기고 응답받고 말씀이 내 안에 새겨지고 은혜가 내 것이 되는 것, 그것이 오랜 신앙의 연조를 가진 자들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는요, 이 귀한 몸된 교회 안에 저는 먼저 부모님의 그 귀한 신앙의 연조를 존경하고 존중하고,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또 나이가 있으신 집사님들, 성도님들의 저는 그들의 신앙의 말과 모습을 되게 눈여겨봅니다. 배우려고 합니다. 거기에서 용기를 얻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냥 살아가는 것 같은데요, 서로가 하나님께서 연결하여 주셨어요. 그저 그냥 홀로 교회 왔다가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이 몸된 교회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서로에게 영향을 받게 만들어 주셨어요. 내 신앙의 말과 결단과 그 믿음의 씨름과 환난의 인내는요, 결코 나 안에, 내 안에 신앙의 자산이 될 뿐만 아니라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교회를 유익하게 만드는 줄로 믿습니다. 나 가정뿐만 아니라 이 순복음 강남교회가 자라길 원하십니까? 한 몸 되길 원하십니까? 내가 자라가고 그 내 안에 그 열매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풍성하게 자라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냥 나는 나고 교회는 교회고 이렇게 하나님께 엮어가지 않으세요. 한 몸으로 이끌어가신다니까요. 나의 그냥 결단이 그냥 나 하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정을 살리고 내 삶에 그 수많은 열매를 맺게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것을 사모하고 갈망하는 그 귀한 성령이 주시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부터 또 중요합니다. 십일 절 말씀에 뭐가 나온지 아십니까? 자라가기 위해서는요, 이게 나와야 돼요. 뭡니까? 십일 절 말씀을 안 읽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자라는 성도는요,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살아갑니다. 이거 아니면 다 실패해요. 어떻게 사람의 능력으로 자라가나요? 우리의 능력으로 열매를 맺나요? 우리는 오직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살아갈 때 주님이 뭐라고 약속하셨습니까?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여 주시며. 아, 진짜 감사해요. 우리의 삶은 힘이 있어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무기력한 인생에서, 무능한 인생에서 능력 있는 성도로 우리를 세워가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는 성령의 힘이 있습니다. 이 힘은 세상으로부터, 사람으로부터 나오는 힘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오는 만나와 같고 반석에서 터져나오는 생수와 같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부어주시는 하늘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성령이 주시는 영광의 힘은 왕에게 임하여서 나라를 잘 다스리게 만들고, 그래서 나라를 다스리는 대통령과 위정자들 위해 우리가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성령은 제사장에게 임하여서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잘 돌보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 성령은 선지자에게 임하셔서 예언을 하게 하셨고, 이 성령은 군인에게 임하여서 전쟁을 잘 치르게 하였고, 이 성령은 기술자에게 임하여서 성막을 짓는데 필요한 기술을 발휘하고 왕국과 그 것들을 짓는데 능력을 발휘하게 하였고, 이 성령은 모든 면에 임하여서 초자연적인 능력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임하여야지 사업하는 자들의 선택과 지혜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임해야지 가리키는 자들의 그 입술 가운데 지혜로움과 지식의 은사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이에요. 그냥 많이 배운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요. 성령을 의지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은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녀에게, 학생에게, 성도에게, 누구나에게 임하여서 살아갈 힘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의 능력으로 우리를 무장시켜 줍니다. 성경이 말하기를 그의 영광의 힘을 쫓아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신다고 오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에 성령을 구하십시오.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여 주시는 성령께서 그의 능력으로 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원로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나는 그 성령의 능력의 힘이 내 안에 너무나 절실하게 절실하게 느낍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하나님의 종이라고 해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것은 아닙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왜요? 은혜라는 것은 썰물과 밀물과 같기 때문에 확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다가 확 밀려나가면 그 마음밭이 갯벌처럼 메마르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원로 목사님이 얘기하신 거예요. 그래서 원로 목사님, 조용기 원로 목사님께서는 아무리 여러분이 봤을 때 내가 신령한 종같이 여긴다 해서 내가 항상 신령한 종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큰일 납니다. 항상 나를 신령하다고 여기면 여러분 큰일 납니다. 은혜가 충만할 땐 나도 강해지지만 은혜가 밀려나가 버리면 나도 별 수 없는 갯벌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성령이 내 안에 오시면 은혜가 내 안에 오고, 정말로 놀라운 것은 늘 기도할 때마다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며 하나님 성령을 바라보고 하면요, 내 이 삶에 이 모래밭이 금사라기 땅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내 마음의 갯벌이 다이아몬드가 되게 하여 주시며, 왜냐? 하나님의 영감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성령이 오셔서 내 심령을 뜨겁게 하여 주시고 새술에 취하게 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실 때, 오늘도 참 이 표현하셔서 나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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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에 새겼어요. 성도가 기억해야 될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 나 무기력해요. 나와 함께, 이게 아니라 먼저 내 안에 무슨 믿음이 있어야 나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성령이 나를 사로잡으면요, 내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완전한 말씀의 능력이 나를 사로잡고 완전한 기쁨이 내 안에 충만하고 주의 은혜가 넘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목사님도 젊은 때는 젊은 조용기로 막 담대하고 용기가 넘어졌, 막, 막 솟구쳐 올렸대. 그런데 나이가, 이 설교를 했을 때가 나이가 좀 있었을 때였던 것 같아요. 나이가 지치고 근력도 약해지고 몸도 약해지고 뭔가 마음도 약해지더래요. 그때 날마다 그때일수록 더더욱 성령 하나님 나를 도우소서. 아버지는 늘 이 표현하셨잖아요. 아버지는 보좌에 계시고 예수님은 보좌 우편에 계시고 성령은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습니까? 성령 하나님 내 안에 오셔서 나의 갯벌과 같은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이 진흙창 같은 나의 마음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름 부으소서. 나를 변화시켜 황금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달리면 나이를 잊게 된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변화된 자로 완전한 능력 가운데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 이게 내 입술의 말이 아닌 거예요. 자기 자신의 은혜를 받는다는 거예요. 이미 자기가 느낀다는 거예요. 아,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성령이 나를 사로잡고 있는구나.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성령이 하고 계시는구나. 성령이 나의 오른편에 도우시고 나와 함께 거하시는구나. 그의 능하신 손으로 나를 밀고 계시는구나. 그가 나에게 지혜를 부어주시는구나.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를 능하게 하시는구나. 어떤 일이 주어지더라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사람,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요동하지 않는 사람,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켜낼 수 있는 사람, 무기력하고 무능한 인생길에 능력 있는 자로 나를 붙드시는구나. 이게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성령의 능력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원로 목사님의 이야기입니까? 바로 우리의 이야기 아닙니까? 이 얘기를 듣는데 아, 대단하시다 이런 생각은 하나도 안 들었어요. 바로 그거지, 바로 그거지. 그 성령이 함께 하시지. 내가 그 안에 거하고 있지. 십자가로 말미암아 내게 주신 상급과 열매가 바로 그 성령이지. 와, 성령을 의지해야 되는데 그걸 의지하지 않았네. 내 힘으로 또 하려고 했네. 그걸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성도는 반드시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 자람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매가 있고 또 수많은 환난과 그 환난과 시련을 통과하는 불꽃 같은 재련의 시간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성령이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는 아버지는 어디에 계십니까? 보좌에 계시고 예수님은 보좌 우편에 계시고 그러나 성령은 우리 곁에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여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성령 하나님이시고 바로 우리를 소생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놀라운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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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많은 환난과 질고와 연약함이 있지만 오늘도 우리를 자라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나의 영혼을 소중히 여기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성령에 목마르게 하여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주께 합당하게 행하게 하여 주시고 범사에 그를 기쁘시게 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모합니다. 갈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길에 수많은 귀한 사연들이 있지만 반드시 그 시간을 통하여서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모합니다. 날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믿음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소망의 그 귀한 생각들을 견고하게 세워주시고 무엇보다 사랑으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님 내 마음밭을 소생시켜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름 부어주사 모든 일에 능하게 하여 주시고 그의 능력으로 지혜롭게 하여 주시고 그의 능력으로 담대하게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는 보좌에 계시고 예수님은 보좌 우편에 계시고 성령은 나와 함께 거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